안녕하세요. 아, 이제 고추도 막바지에 이제 다다르는 것 같습니다. 일 차 또 태풍도 엄청 그 비바람을 또 이렇게 견뎠고요. 또 내일이나 모레는 또 엄청난 또, 또 태풍이 이 차 또 이렇게 온다고 그러는데 걱정입니다. 지금 이제 삼 차의 고추를 수확을 했고요. 이제 조만간에 사 차를 이렇게, 어, 수확을 하려고 그러는데 아직은 조금 이르고 태풍은 온다고 그러고 조금 걱정이 됩니다. 아, 그, 그나마, 어, 아직까지 별 문제 없이, 어, 현재까지 이렇게 잘 이렇게, 어, 돼가지고 수확도 잘 하고 있었는데, 아, 그나마 또 그렇게 크게 태풍은 왔지만 한쪽으로 좀 쏠리긴 했지만 그렇게 큰 뭐, 저, 별탈 없이, 아, 수확은, 아, 이렇게 했습니다. 또 어제 태풍에 대비해서, 아, 또 방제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아, 자담 오일하고 자담 유황을 이렇게 해서, 아, 뿌려가지고 지금 이제 고추밭에 유황 냄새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이제 그동안 올해 이제, 이제 막바지가 되니까, 아, 이제 고추를 두 가지 품종을 제가, 아, 심었습니다. 아, 제가 이제 지금 영상에 나오는 것은, 아, 칼라탱크라는 품종이고요. 이제 이쪽에, 아, 요쪽에는 이제 거탑이라는 품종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딱 보게 되면 어떤 차이가 있냐면, 보통 이제 이 거탑은 이게 키, 키가 약간 큽니다. 아, 이제 칼라탱크에서 똑같은 이런 상황인데도 키가 크고요. 잠깐만요. 두 번째 이 칼라탱크의 특징은 이 과가 평균으로 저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요, 한 십삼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또는 십사 센티미터. 그런데 요 이제 거탑은 과가 이렇게 이제 조금 약간 적습니다. 그런데 이 표면이요, 굉장히 좀 딱딱하고요, 과가 좀 단단합니다. 이 저 칼라탱크에 비해서. 아, 그래서 이 고추가, 아, 탄저병이 제가 이렇게 두 개를 하면서 보니까 이 거탑은 거의 탄저병이 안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칼라탱크는 한두 개 이렇게 과가 뭐, 아, 한두 개는 아니지만 한 열 개 정도는 제가 따서 버렸는데, 이 칼라탱크는 보통 과가 좀 큽니다. 아, 그래서 한번 칼라탱크를 한번, 에, 보겠습니다. 이 칼라탱크는 크기가 보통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어, 십팔 센티미터, 그 평균이 십팔 센티미터예요. 이렇게 보면 여기다 보면 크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리고 이 과가 약간은 좀 물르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탄저병에, 어, 조금 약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특이한 게 하나 있습니다. 똑같은 밭인데도 불구하고, 어, 여기서 보시면 이 대가, 고추 이 대가 보통 이 직경이, 어, 한 이십 밀리미터 가까이, 이십 밀리미터 가까이, 이십 밀리미터 정도, 아, 에서 이십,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굵습니다. 그런데 저쪽에 이제 칼라탱크는요, 어, 이게 보시면 이렇게 한 십, 한 삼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어, 상당히 좀 관, 이렇게 키도 짧으면서, 어, 이렇게 좀, 예, 이 대가 조금, 어, 가늘, 가늘다고 볼 수 있죠. 아, 그래서 고추 이렇게 보면, 어, 방아다리가 이 칼라탱크는 세 개가 이렇게 서서 올라옵니다. 아, 그런데 그 거탑은 두 개가 올라오죠. 그런데 이제 생육적으로 봤을 때 이 거탑이 굉장히 왕성하게 자랍니다. 이게 대궁이 일단 굵고, 어, 이게 이, 이 고추 나무 자체가 굉장히 그 튼튼하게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이 과자, 이 과 자체가 요거 보면은 칼라탱크는 이렇게 보면 약간 물릅니다. 이게 이렇게 좀 약한 그 이게 대궁 이 고추가, 아, 이제 표면이 조금, 어, 물른데, 그 거탑은 이렇게 보면 아주 딱딱합니다. 단단하고. 그래서 아무래도 좀 이 병이라든가 아, 그런 게 좀 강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또 하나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가 많이 오니까요. 이 수분 과다로 인해 가지고 얘네들이 아, 고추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그 칼라탱크는 이게 좀, 예, 물, 예, 과육 자체가 아, 이게 좀 물르다 보니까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거탑은 이게 단단하다 보니까 잘 안 떨어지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양쪽에 이렇게 장단점을 이렇게 보니까, 아, 조금, 어, 상당한 차이가. 근데 이 그 품종이요, 이 칼라 탱크는 좀 비싸요. 신형 그 품종이 돼가지고, 어, 보통 사백 원에서 오백 원 정도 가는데, 아, 거탑은 뭐 삼백 원 정도 안팎으로 이렇게, 아, 구매를 하거든요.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제가 거탑을 심었었는데, 올해는 이렇게 나눠서, 아, 이렇게 품종을 심어봤습니다. 근데 똑같은 밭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딱 심어보니까, 어, 좀 뭐라 그럴까, 초기에, 초기에 그 칼라탱크는 좀 수확이 조금 빠릅니다. 똑같은 상태에서 이렇게 재배를 했는데, 아, 보통 한 십오 일 정도 수확이 빠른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어, 과육은 조금 이거 뭐라 그럴까, 이게 굵어요. 이 고추 자체 이 과육이, 아, 이게 조금, 이게 굵고, 아, 이게 좀 대형종이긴 합니다. 이게 칼라탱크가. 아, 그리고 요게 키가 적은 상태에서, 어, 이렇게 많이 달려요. 수-, 그러니까 초기에 굉장히 많이 달리죠. 근데 이제 거탑은 꾸준히 이렇게 달려가지고, 아, 이제 키가 큰데도 불구하고 과육이 쫙 달려있죠. 그래서, 아, 지금은 이곳들은 이제 일부 수확들을 많이 해가지고, 아, 지금 이제 좀, 어, 이렇게 좀 많이 삼 차 이상 수확을 했기 때문에 좀 적어 했는데, 똑같이 이렇게 수확을 했는데, 그, 거탑은 지금 이제, 아, 왕성하게 이제 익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아주 그냥 새빨갛게, 예, 좌우에 보시면, 아, 익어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그 과육 자체가 여기 자체에 보시면 조금 이렇게 짝짝 이렇게 좀 뻗어 있어요. 이 거탑은. 아, 그런데 저거는 뚱뚱해 가지고 길이, 길이는 한, 아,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죠. 그러니까 한 사 센티미터 이상 정도 이게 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여기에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이게 굵잖아요. 이 대궁들이 이게 굉장히 굵어요. 그러니까 거의, 어, 칼라탱크에 비해서 제가 봤을 때는 한 배는 아니지만, 아, 그거에 비해서 엄청나게 좀, 어, 굵다. 그러니까 이게 굵으니까 튼튼하죠. 이게 뭐, 뭐 대궁이 굵으니까, 아, 이게 견디는 거라든가 또는 이 주위에 영양 섭취하는 거라든가 이런 게 좀 우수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아, 또 특이한 것은 그 일단 그 제일 무서운 게 탄저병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기 그 거탑은 확실히 그 저거에 비해서 어, 그 병에 굉장히 강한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봐도 거의 이것은 작년에도 제가 이렇게 했고 또 올해 이렇게 나눠서 심어봤는데, 그러니까 탄저병도 그 칼라 그런 계열보다는 굉장히 좀 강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그 일 차 이제 제가 느끼건대, 아, 이게 딱딱하게 보니까 아무래도 좀 강하지 않나, 아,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고추 이파리를 보십시오. 예, 얘네들 실질적으로 얘네들은 똑같은 상황에서 똑같이 재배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얘네들은 이게 이 대궁이 이거 보세요. 이게, 이게, 이게 나무예요, 완전히. 이런 상태로 땡기니까 아무래도 얘네들이 왕성한 생육 조건을 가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 저 구독자님들께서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은 뭐 저보다 잘 아시겠지만은, 아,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재배하시는 분들은, 아, 이렇게 품종을 선택하실 때, 아, 아무래도 좀 꾸준히 이렇게 병 없이 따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뭐 고추는 이게 신형들이, 어, 신품종들이 크고 굵고, 어, 이렇게 좋지만, 어, 요, 요, 요런 문제가 있습니다. 예, 요거, 요거, 요거 한번 보여주세요. 아, 이거, 요, 요 탄저병 보이시죠? 근데 이제 이게 요런 게 몇 개가 이렇게 이제 있습니다. 몇 개가 있는데, 아, 저걸로 이렇게 하게 되면요, 이렇게 탄저병 자체가 이 가운데 병이, 아, 죽어버립니다. 아, 그래서 퍼지질 않고, 어, 그냥 아물어 버리고 이렇게 하는데, 어, 이거 거의 이 거탑엔 이게 안 온다는 거죠. 근데 신형 품종은 거기에 비해서 조금, 어, 떨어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그래서 내년에는 이렇게 품종 선택하실 때, 아, 이렇게 좀 보시고, 어, 요것은 종류 자체가 요거는 거탑은 좀 나온 지가 좀 됐습니다.
아, 그리고 요것은 요새 신형 품종으로 많이 나오는 품종인데, 아, 요것을 갖다 오늘은 제가 두 가지 품종을 해서 이렇게 대조하면서, 아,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올해는 이제 거의 이제, 어, 마무리들이 많이 되고 있는데, 내년에 이렇게 품종 선택하실 때, 아, 이렇게, 아, 참조하시면, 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제 태풍도, 아, 요번에 뭐 내리고 모레고 도착을 한다는데, 아, 고추 관리 잘 하셔가지고 올해 고추 수확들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들 계세요. 또 뵙겠습니다.